지금까지 어떤 음식을 가장 맛있게 드셨나요? 어떤 것이든 다 좋습니다. 음식의 종류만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누구와 어떤 음식을 드셨을 때 가장 맛있었나요? 답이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끼니라는 책은 맛집을 소개하거나 음식 맛에 대한 평가를 하는 책이 아닌 밥을 먹다 마주한 상황과 마주친 사람에 대한 음식 이야기입니다.
회전초밥 100접시를 먹지 못하고 길을 걷다가 회전초밥 뷔페집을 발견했다. 들어갈까 말까 잠시 고민했다. 초밥을 먹기로 했다. 대충 때운 한 끼는 평생 다시 찾아 먹지 못하기에 먹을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 맛있는 걸 먹자는 게 내 철학이다. 주방장은 늦은 손님을 위해 신선한 초밥을 대접하겠다며 큰 접시에 초밥을 담아주었다. 이 초밥들을 빨리 먹어 치워야 다시금 회전판에서 골라 먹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텐데. 마음이 급한 데다 초밥도 많으니 질리는 느낌이 들었다. 주방장의 배려가 내게는 독이 된 경우였다. 혼자 먹기 10단계. 혼밥, 혼술이 사회적으로 크게 대두되기 전에도 나는 혼자 먹는 것에 대해 관심이 많았다. 혼자 먹기의 레벨을 10가지로 나눠보았다. 여러분은 혼자 먹기 몇 단계까지 가능하신가요? 참고로 나는 10단계까지 모두 성공했다. 우리 사회에서 혼밥, 혼술은 유행을 지나 일상화 단계에 이르렀다. 나는 혼밥을 좋아한다. 같이 먹을 사람 찾아다니기 번거로워 혼자 먹다 보니 익숙해진 것도 있지만 어쨌든 혼밥은 남 눈치 안 보고 내 입맛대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억울한 일은 그냥 생기기도 한다. 식사를 하러 학생식당을 향했다. 밥 좀 많이 부탁합니다. 아주머니께 공손히 말했다. 그런데 갑자기 아주머니가 날 째려보았다.
이봐, 학생!
네.
이 밥도 많은 거야. 뭔 참말이 많아. 주면 주는 대로 먹을 것이지 원.
대부분의 일에는 그에 합당한 인과가 있다. 하지만 모든 일이 그렇지는 않다. 그냥 느닷없는 억울함이 찾아오기도 한다. 상황을 수습하는 기술이 필요하다. 거기서 인생의 성패가 갈리는 것일지도 모른다. 허나 수습하는 기술은 절로 얻어지지 않는다. 세월의 풍파를 겪으며 몇 번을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야 겨우 노련한 기술을 얻을 수 있다.
끼니를 때우다 마주친 사람들의 별나고도 재밌는, 때론 안타까운 이야기. 총 47편을 통해 독자들에게 재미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삶을, 일상을, 주변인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